현대무백스의 현재 재료부터, 모멘텀부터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 첨단 로봇 기술을 판매한 이력이 현재 부각되고 있죠. 기존의 현대무백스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냐? 확실하게 인지하셔야 할게 로봇 관련 물류 자동화 기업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기존의 이력 자체가 로봇 빌딩을 어때요? 실질적으로 건설하고 이후에 어때요? 로봇끼리 이동할 수 있는 로봇 포트까지 공급한 이력이 부각되고 있죠. 추가적으로 좀 보시면은요, 현대 무벡스 자체도 사우디 수주 계약이 현재 촉각을 보이고 있고 사우디 수주가 만약에 제대로 터진다면 어때요? 네옴시티 측에서 재건 관련해서 다시 한번 이 로봇 관련 물류 그리고 그다음에 로봇 관련 바로 빌딩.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수주가 기대되고 있는 거의 70에서 80% 이상의 수주 부분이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기존의 로봇 물류와 이 부분에 대한 타이틀로 독보적인 존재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사우디에 대해서 수주만 이루어진다면 전체적인 매출뿐만 아니라 이 히스토리를 바탕으로 국제적인 무대에서 계속적으로 매출 다양화를 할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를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탄탄하게 로봇 관련 그리고 물류 관련 현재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으로 전체적으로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때요? 지속적인 매출과 함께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인지해 두시면될것 같습니다. 강력하게 꼭 머릿속에다 박아 두시고요. 매우 중요한 게 결국 차트겠죠. 차트를 통해서 알아볼 거. 바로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입니다. 보시면 강력하게 상승 이후에 로봇 관련 테마에서 상승을 주도한 이후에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 주요 매물대를 다시 한번 이탈하지 않고 있죠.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걸 보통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이야기 합니다. 삼각수렴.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유지된 상태에서 파동 자체가 모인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발산하는 형태의 바로 세력들의 패턴인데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역별, 역별이었던 이 구간, 3500 구간을 돌파하기 위한 현재 RSI 강도가 올라오기 시작했다. 결국, 삼각수렴의 방향성은 상방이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디까지 먹고 어디에 대해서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매우 매우 중요하겠죠. 보시면 핵심 지지 매수 구간으로서는 대략적으로 3천 구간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3천 구간 매물 때 지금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별했던 1차 구간은 도달했죠. 단타 관점이라면 수익 실현을 1차적으로 할 부분이고요. 2차적으로는 바로 정구점 부분인 5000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강조 드립니다. 그 이후에 이5000 구간에서 바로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 박스권 상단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보합을 했다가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을 때6500 구간까지 스윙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단타든 스윙이든 현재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매수 및 그다음에 매매를 할때 핵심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지, 지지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했는지, 그리고 저점을 낮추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재는 현대 무백스 자체가, 첫 번째 모멘텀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차트적인 측면에서, 모두 상승 종목으로 부합하고 있다. 라고 결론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가격 전략에 대해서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제대로 수익 내고 돈벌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핵심적이라고 할수 있는 종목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결국 가격 전략 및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영상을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이겠죠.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내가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서 빠져 나오고 수익으로 마감할 것인가? 결국 그 이유 때문에 영상을 시청한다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이 매수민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한 주요 핵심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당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놨냐면요. 레포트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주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차후 종목에 대한 전망과 그 다음에 어때요? 모멘텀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놨고요. 이 내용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셔서 수익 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놨죠. 그러면서 발행 컨텐츠 보면 핵심적인 주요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레포트를 쭉쭉쭉 만들어서 주요 핵심 종목에 대해서 그냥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구성인지 보여드리면요. 바로 화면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요 핵심 자료에 대해서 공유 드리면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따라하시면 된다. 결국 어디서서 어디 파는지 핵심적인 대응 전략 갈들이 적혀 있고요. 추가적으로요, 이 대응 전략 집 안에는 주요 차트를 통해서 어디에요 네, 맞습니다. 현 추세와 주요 진입 포인트, 가격적인 전략을 완벽하게 보고 왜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되는지 근거를 통해서 어때요? 투자의 매매 기준을 갖고 대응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및 주요 기업 개요와 그다음에 추천과 목표가. 모두 정리해 드리니까 그냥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보시고 그냥 걸어두고 그대로 따라하셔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핵심 매수가와 추가적으로 미공개 정보적인 부분까지 포함해서 주요 수급과 주요 매집 세력에 대한 부분들 매우 매우 궁금하시죠. 이런 부분들도 주요 평단가 산출과 그 다음에 주요 매물대의 의거에서 핵심적인 매매 근거를 같이 포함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왜 바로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공개하지 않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야 바로 속시원하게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요. 이 유튜브에서 가격을 공개하게 되면 이 다른 많은 유튜브 영상 들에서 이것을 카피하거나 재사용하거나 한마디로 복사 및 재배포로 다른 업체들이 사용하는 사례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를 사칭하는 주요 광고 계정과 사기까지 등장하게 됨으로써 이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컨텐츠를 보호하고자 핵심적으로 이 시청자 그리고 인증된 구독자가 아니라면 가격 전략은 어때요? 바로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신청을 하느냐? 그 부분들을 이야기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이 대응 전략과 실시간 참여해서 종목 질문하는 부분들 그리고 종목 대응 자료를 신청하는 방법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고요. 010-5929-7823번. 여기로 해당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그게 끝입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카톡방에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종목 분석국도 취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청하는 분들에게 모여서 주주 카톡방에서 이 링크로 해당 종목에 대해서 해당 레포트 가격 전략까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난 이게 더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추가적인 종목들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영상하고 그 다음에 요청 종목을 기반으로 어때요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 드리고 있죠. 한마디로 첫번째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요 질문과 실시간 참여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번째 주요 레포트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요청하시면 주요 핵심 대응 자료 요청하시면 제가 어때요 해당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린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난 실시간으로 좀 듣고 싶고 영상으로 좀 풀어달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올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공유 영상, 공개 영상도 있겠지만 비공개나 또는 일부 공개로 핵심적으로 같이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시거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걱정이신 분들은 망설임 없이 해당 번호 010-5929-7823번으로 종목명 적으셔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해 드리고 그와 관련해서 이렇게 종목 대응 방법이야. 그 다음에 자료들 같이 드리고 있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너무나도 간단하죠? 번호로 종목명 남기면 그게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해당 카톡방에 초대해드리거나 또는 나는 카톡방 싫다, 자료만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해당 종목에 대한 레포트 접근 권한, 링크 이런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우 매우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저 같은 경우 원하는 건딱한 가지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영상에서 꼭꼭 눌러주시고 저 채널 성장할 수 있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수익과 정보를 찾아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을 통해 다시 한번 크게 도약할 수 있겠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분 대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질문과 요청을 좀 남겨주셨습니다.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종목 대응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좀 실시간으로 좀 소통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그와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좀 고민을 하다가 다음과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을 좀 하고 종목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드리는 그런 소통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목소통매매 방에서는요, 시황 분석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차트 교육, 그리고 종목 분석 공유와 마지막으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까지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들을 대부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요. 어떤 부분이냐. 일단은 레포트 부분에서 보시면. 종목 추천에 대한 부분 계속적으로 레포트 발행하고 있고요. 이러한 레포트 받고 싶으시다면, 어때요? 이 링크들을 저희가, 어때요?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주요 마감 시황, 그 다음에 주요 핵심적으로 장중에 있을 스케줄들, 그리고 여러 가지들 계속적으로 시황 남겨드리고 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때요? 소액으로 단타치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종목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렇게 주주 실시간 된 카톡방에서 종목 추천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분석도 취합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때요? 이렇게 종목 추천들 계속적으로 문자와 함께 발송해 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방, 카톡방, 그 다음에 문자, 다양한 창구를 통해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종목을 대응하고, 그리고 종목을 분석했던 부분들을 실시간 물어볼 수 있는 창구들을 대폭적으로 마련을 했고, 어떠한 방법이든 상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종목 추천 받고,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모두 마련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급등주 딱한개 수익 나는 종목들, 카톡과 그 다음에 텔레그램 그리고 문자로 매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정도까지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 신호를 통해서 매일 1 일별로 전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매수가 끝이냐 그게 아니라 주요 핵심적으로 매도 신호까지 같이 나간다는 점. 이러면서 소액으로나마 조금씩 단타하면서 추매 자금도 벌고, 그다음에 신규 현금 확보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재미있게 주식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텔레그램방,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종목 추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해 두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추천한 종목들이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주요 구간에서 물어보시면 매도 신호 이후에 수익 났다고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많은 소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직접적으로 해 주시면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종목 추천을 한 이후 끝이 아니라 이렇게 대응하면서 수익 인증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 다음에 결과를 인증하고 있다는 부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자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자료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실 유튜브 상에서나 여러가지 주요 수익인증 부분들은 사고 넘치는 부분이죠. 결국 수익이 났을 때가 아니라 수익이 잠깐 마이너스로 있었을 때 물렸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에서 그리고 종목을 바꿔 날때 이렇게 중간중간 문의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수 있죠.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루 1일 단타, 그리고 보통 7거래일 내에서 주요 종목들을 빠르게 회전율 높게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 소통하면서 인증해주시는 부분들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드릴 게 뭐냐면요. 첫 번째, 소액으로 하셔라. 이 소액을 통해서 어때요? 대자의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 현 시장에 대응하는 방법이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면 대응할 수 있는 자금으로, 추매 자금으로도 쓸수 있죠. 세 번째, 그냥 물려있기보다는, 그리고 현금이 없다고 관망하기보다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요 종목에 대해서 수익 났을 때는 중간에 갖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씩 잘라내면서 계좌 자체가 계속적으로 매수매도를 통해서 수익률을, 누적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게 대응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번사 놓고 쭉 오르는 부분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매매법은 누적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결국 중간중간에 사고팔고 하면서 주요 구간에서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크게 리스크는 줄이고 그다음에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 방법으로 실시간 소통하면서 잡아드리고 있죠. 지금 보시면 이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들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요 번호 제가 개인번호 오픈했고요 0 1 0 5 9 2 9 7823번 상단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들 주요 시간대 장중 시간대에 발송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어때요? 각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까지 소통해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만 추천받는다 하더라도 정보로서의 가치와 시장 주도주로서의 어때요? 주요 대응 그다음에 소액으로나마 추매자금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요 세력들이 당일의 주도주를 선택하고 수급이 몰리는 부분들의 특징을 잡아서. 어때요? 이러한 주요 수급에 대한 다시 한번 조건 검색식으로 검증을 한 이후에 정말 엄선해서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투매 자금들 그리고 후액으로 남아 어때요? 누적수익률 분리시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대응하면서 종목 추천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하는 고민이 있죠? 내일은 뭘 살까? 지금 뭐 사야 될까라는 고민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종목으로 결국 결과로 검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 추천을 들땐 세력들이 당일 주도주로 움직이는 세력 시간에 파악을 해서 두 번째 조건 검색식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한 이후에 그런 종목들 10종목에서 15종목 정도가 뜬다 하더라도 엄선해서한 종목에서 딱두 종목만 발송함으로써 신뢰성과 함께 빠르게 수익 도달할 수 있도록 어때요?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뭘 해주셔야 될까요? 맞습니다. 기부앤테이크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과 함께 하루하루 단타 가져가시면서 중간중간에 매수를 한 이후 어때요? 불안하죠. 과연 올라갈까? 어디서 팔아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으실 텐데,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지금 사도 되는지, 팔아도 되는지, 언제 팔 때인지, 결국 사는 건 쉽지만 가장 어렵다던 이 매도 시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추천드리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하루하루 재미있게, 당일 주도주에 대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요. 딱한 주라도 한번 사보셔서 수익이 나셨다면, 하루하루 검증하셔서 재미있게 어렵게 물려있는 투자가 아니라 어때요? 현재 시장에서 수급주, 그리고 주도주 위주로 매매하면서 빠르게 회전율을 높일 수 있는 대책으로, 전략으로 그렇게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가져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이렇게 저희랑 함께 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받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도 받고 사실 생각이 1%라도 있다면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 버튼 누르신 이후에 어때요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해 드려서 카톡 방이든 텔레그램 방이든 또는 문자든 다양한 경로로 이렇게 저희와 소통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